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 강서구 가양동에서 25년째 중고차 장사만 하고 있는 주식회사 양심중고차김진 대표 김진 인사드립니다. 이번에 자신있게 직접 매입하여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차량은 다른 어떠한 부연 설명도 필요 없는 안전은 옵션이 아니다라는 철학으로 안전의 대명사, 안전의 볼보 등으로 불리는 볼보의 플래그십 SUV로 Swedish 감성의 세련된 디자인과 탁월한 상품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크리스탈 화이트 펄의 아름다운 외관과 브라운 인테리어를 지닌 최상의 볼보 XC90 T8 AWD 인스크립션 하이브리드 오토랍니다. 먼저 자동차 등록증, 등록원부, 성능점검 기록부, 카히스토리 이력 등의 서류를 통해 이 차량은 2021년식으로 2021년 5월 28일 처음 출고 등록되었다가 얼마 전에 저희 양심중고차김진 앞으로 명의이전이 완료된 이제 39,600km를 주행한 단순 도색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영국에서 볼보 XC90가 처음 출시된 2003년 이후 지금까지 사고로 관련된 사망자가 한 명도 없었고, 얼마 전 국내에서 대형 트럭과 충돌 사고가 있었으나 가벼운 경상만을 입었다는 등의 XC90에 대한 안전성에 관한 기사들도 쉽게 접할 수 있답니다. 볼보의 플래그십 SUV XC90에는 현존하는 볼보의 최첨단 안전장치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충격 시 충격을 최소화시켜주는 앞좌석 경추 보호 시트, 19개 스피커와 공기순환식 서브우퍼로 구성된 영국 하이엔드 오디오 브랜드인 바워스 앤 윌킨스의 오디오 등은 상당히 유명하답니다. 거기에 더해 볼보 XC90 T8 인스크립션 하이브리드는 1회 충전으로 30km를 주행할 수 있는 64마력의 전기모터로 출력과 효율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카히스토리 보험 처리 이력에 나타나는 3건의 이력 중 22년 8월에 133만원짜리는 트렁크 유리창 교환이었었고, 나머지 두 번도 워낙 꼼꼼한 성격으로 조그만 상처만 있어도 참지 못하여 보험으로 새차같이 만들어 관리해 오신 단순 도색이었답니다. 볼보차는 렉서스와 공동으로 2023년 컨슈머 인사이트 조사 수입차 AS 부분에 1위를 차지하였고, 볼보의 무상 보증 수리기간은 2026년 5월 27일 5년 10만 킬로까지로 아무 걱정 없이 구입하여 운행하셔도 되신답니다. 좀처럼 보시기 힘든 하부 사진들을 보셔도 먼지만 조금 묻은 새 차 그대로의 상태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이버 블로그 2차 사호에서는 제가 지난 25년간 새주인을 찾아드렸던 5천여 대의 차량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들려 격려 부탁드립니다. 자동차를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최상의 상태를 지닌 볼보 XC90 T8 인스크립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소개를 마치며 앞으로도 더욱 좋은 중고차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